그래서 똑같이 소속돼 있으면서 늘 현장에 가면 지도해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김의배 위원장님을 소개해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좀 오 년 차가 지났다고 해서 어, 거기에 이제 촬영 지도위원회 오 기 저기 위원회에 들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거기 위원장님 저기 최혜욱 위원장 회장님께서 오셨습니다. 거기는 회장님입니다. 최혜욱 회장 저기 있습니다. 용산구 지회장도 지금 현재 맡고 계십니다. 예, 여기서 끌까요? 여기 그냥 끌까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촛불 이거 끄는 걸 하겠습니다. 아니, 먼저 끄고. 끄고. 이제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이거 가지고. 둘이, 둘이 이렇게 다. 저, 네.
그렇게 합니다.
예. 예. 어이구, 아, 이게, 예. 차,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우리 기념사진 한번 이렇게 찍죠. 저기, 예. 아, 이거 무슨 거. 아, 이거 격식이 또 이런 것도 갖췄습니다. 네. 저, 네, 넷이 한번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네. 우리 카메라 좀. 네. 그러면 이제 저기 간단한 시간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진 설명은 찍은 작가들.